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들의 시장에 돈이 몰렸고 또 어제 몰렸던 종목들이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일선 회복은 못해줬지만 오늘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적극적으로 들어오면서 네, 이십일선과 가까워진 모습이고, 이십일선 돌파해주고 좀 이렇게 좀 좁은 박스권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면 이십일선 부근에서 한번 매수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십일선 돌파를 하지 못하고 좀 지지부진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그때는 좀 매수를 꺼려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삼성전자 이 정도로 보고요. 한화솔루션 너무 급격하게 올랐고 지금 뭐 굳이 매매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추격 매수를 하기엔 너무 늦은 게 아닐까. 물론 더 갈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최소한 오만 원 부근에서 좀 천천히 네, 좀 해주면 이 종목이 이천십일 년도에 고점이 오만 칠천 원이거든요. 이때를 좀 뚫어주러 가지 않을까. 오만 원 부분까지 와서 좀 천천히 움직여주면 그때 한번 보도록 할 것 같아요. 볼 것 같아요, 저는. 네. 영진약품 상한가 종목들 보는 시간에도 봤는데, 네, 지금 고점을 유지를 해줬지만, 네, 고점에서의 장대 음봉, 그러니까 저, 이전 캔들의 고점을 유지를 해줬지만 이런 고점에서의 장대 음봉 거래량도 지금 거의 일조 가까이 나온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런 종목을 굳이 매수를 해야 되지, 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네. 지금 대부분의 거래량이 여기서 나왔고요. 이 정도면 팔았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물론 내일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추측을 해보고 확률상으로 접근을 하면 네, 확률이 좀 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넷마블 보겠습니다. 일단 영진약품 수급은 일단 연기금이랑 외국인 쪽에서 들어왔네요. 금융투자랑. 네. 넷마블 보시면, 네, 넷마블 보시면 거래량이 좀 많이 붙었죠. 오늘 많이 붙었고 지금 역사적 신고가 거의 코앞이거든요. 오늘 역사적 신고가 터치하고 내려왔어요. 뚫었다 내려왔는데 방탄소년단 관련 뭐 빅히트 상장 관련으로 올랐겠죠. 네, 기사가 오늘 나왔고 좀 빅히트 상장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기사였고요. 방시혁이, 방시혁 대표가 이제 그 방탄소년단 개개인에게 얼마 정도의 가치가 되는 주식을 부여를 했고, 이게 상장을 해서 따상을 하면 얼마 정도의 가치가 된다, 이런 좀 자극적인 기사가 나오면서 네, 그에 따라서 기대감에 넷마블이 좀 시세가 준 것 같, 시세를 준 것 같아요. 빅히트 디피씨도 한번 볼까요? 디피씨는 오늘 또 눌렸네요. 일단은 넷마블, 디피씨 그리고 에이치엘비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에이치엘비도 지금 꿈틀꿈틀하는 게 수상합니다. 네. 저는 디피씨 한번 뒤어가지고 이거는 안 할래요. <laughs> 네, 할 생각 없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반응이 좋은데 기관 쪽에서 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모습이고요. 어, 디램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고 들은 것 같아요. 많이 떨어졌다고 들었는데 다시 디램 가격이 회복이 되면서 주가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외국인보다는 기관의 수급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내일 보도록 하고요. LG화학 뭐, 예, 뭐 더 말할 필요가 있나요? 배터리 관련해서 너무 핫한 종목이고, 전고점 지금 요 부분 네, 칠십칠만 원대, 칠십칠만 원대에서 자꾸 내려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번에도 내려올지 아니면 내려오, 닿았다가 내려왔다, 이 폭이 지금 좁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뚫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치만 예, 너무 무거운 종목이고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네, 따라서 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돌파할 때 좀 거래가 많이 붙고 변동성을 좀 이때처럼 준다면 한번 들어가 볼 법하기도 할 것 같은데 일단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네요. 신풍제약, 네, 다시 전고점 뚫어주러 가고 있습니다. 전고점 자꾸 터치하고 있고 이대로 가다가 거래 붙으면서 뚫을 것 같긴 한데 어, 저는 들어가기 좀 겁나네요. 이때 생각을 했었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놓친 거기 때문에 다른 종목 보면 되죠. 광동제약, 네, 일단 신풍제약도 내일 보도록 할게요. 광동제약은 윗꼬리가 좀 길게 내려왔네요. 거래 좀 나왔고, 어, 일단 뭐 역사적 신고가랑은 거리가 좀 멀고요. 이만 원 부분이 전고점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단기적으로 보이는 전고점은 뚫어준 상태예요. 오늘 이 전고점 위에서 마감을 해줬고, 내일 시초가가 얼마나 뜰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매매를 한다기보다는 공부하는 정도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후성은 어제도 봤던 종목이죠. 어제 봤던 종목이고 이따가 보겠지만 외국인 쪽이 오늘 매수를 했고, 저는 오늘 후성에서 수익을 네, 짧게 보고 나왔습니다. 네, 아무래도 고점인 종목이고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길게 가져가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짧게 먹고 나왔고요. 거래량 어느 정도 나왔고 변동성이 오늘 좀 있었는데 어, 내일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일단 좀 급격하게 오르기보다는 좀 이렇게 다지는 시간을 여기 고점 정도에서 혹은 오늘의 시가 정도에서 네, 좀 이렇게 거, 잔잔하게 이렇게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내일도 이렇게 크게 변동성이 나온다면은 그냥 짧게만 들어갔다 나오는 정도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래도 여기 전고점 위에서 마감을 하고 있고, 요게 기준선이 되지 않을까. 네. 요 구천칠백 원대, 요 구천칠백 원대에서 좀 저항이 일어나면, 지지가 일어나면 그때 한번 매수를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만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도 금방 수익이니까요. 대신에 조금 떨어져도 금방 네, 손해입니다. 그것도 명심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 좋아요. 네, 코스닥 종목들 볼게요. 엑세스바이오, 네, 거래대금 많이 나왔네요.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오늘 네, 외국인이 조금 매수를 했고요. 네, 장 변동성이 좀 먹을 자리가 좀 나왔는데 저는 오늘 매매를 하지 않았고, 이 종목은 뭔가 좀 무서워요. 들어가기가. 너무 급격하게 오르기도 했고 또 급격하게 뺐다가 눌렸다가 약간 뭐 다른 제약주들이랑 비슷한 차트긴 한데 좀 유독 많이 오르기도 했고, 뭐 신풍제약이나 신풍제약도 비슷하죠. 급격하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눌렸다가 유지하다 다시 상승. 어떤 패턴으로 이어질지 궁금하기는 합니다만, 네, 뭐 단타도 들어갈 생각은 없습니다. 네.
신일제약 보시면 신일제약도 비슷하죠. 네, 제가 좋아하는 그림은 아니고요. 여기서 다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쯤에 사실 들어가 볼까 생각도 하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네, 그 선뜻 손이 안 가더라고요. 이렇게 윗꼬리 남긴 모습 오늘 보여줬고요. 네, 거래가 좀 어느 정도 나온 상황에서 장 초반에 좀 변동성이 나오다가 네, 힘을 잃고 반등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예, 신일제약 이렇게 봐봤고요. 수급은 외국인 쪽에서 들어왔고 거래원에 찍히진 않았네요. 일단 코스닥에서는 거래대금 삼천억 이상 정도만 보고 있는데 필로시스 헬스케어도 오늘 이제 상한가 같은 종목들 보는 시간에 봤는데 네, 키트 관련해서 미국의 삼십억 원 규모의 검체 채-, 검체 채취 키트를 공급하는 계약을 했다. 네, 요런 이슈가 있고요. 에프디에이 승인 받으면서 네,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어느 정도 시간을 주고 눌렸다가 상승. 그러니까 차트가 거의 비슷하잖아요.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이슈가 강하게 있었던 테마가 짙었던 애들 보면은 다 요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신풍처럼, 신풍제약처럼 따라가 줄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저는 네, 요런 거 매매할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네. 씨젠은 궁금하니까 한번 볼게요. 네, 이십일선 돌파 실패하고 내려와 주고 있는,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고, 네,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도 조금 매수가 들어왔지만 뭐 거의 관여하지 않았다고 볼, 볼 정도의 네, 수급입니다. 초록뱀 저항을 계속 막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부분에서 저점 박스권을 형성을 한 것 같은데 저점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 저점을 올렸을 때 상승이 나와주지 못해서 내려온 모습이고요. 다시 이전의 저점까지 갔다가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한국파마, 네, 오늘 제가 매매했던 종목이고 먹고 나왔는데 요 고점, 전고점 위에서 마감이 됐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살펴보는 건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돈은 오늘 코스피로 좀 많이 몰린 것 같습니다. 네, 씨젠, 초록뱀, 한국파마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네, 한국파마는 내일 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가 기준선이 되지 않을까. 이 상장 첫날에 고점을 회복을 해주면 또 위로 매물대가 이제 오늘 생성된 매물대가 있겠지만 네, 악성으로 쌓인 게 엄청 많진 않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오늘 좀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여기 쌓인 매물대가 좀 많긴 하겠네요.
오늘 저는 여기서 매수를 해서 딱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팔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팔고. 제가 이거 뭐지 매매 일지 이렇게 체크되는 거 있잖아요. 계좌 비밀번호 치면 그걸로 찍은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저 그 단타 폴더 말고 매매 리뷰 재생 목록 가시면 최근에 올린 거 있거든요. 오늘 올린 거. 네, 한번 봐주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네, 한국파마 보고 이제 어제 거래대금 강했던 종목들 오늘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 네, 오늘은 네, 거래량이 줄면서 좀 눌린, 하지만 오른 자리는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좀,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에이치엘비, 네, 에이치엘비도 오늘 네, 거래량이 좀 줄었지만 변동성은 조금 나온 모습이고요. 어, 이 정도면 뭐 눌렸다기보다는 그냥 위에서 유지해주는 정도. 하지만 이 고점은 지켜주지 못하고 내려온 모습이네요. 네. 여기서 저항이 지금 생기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요. 대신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때 상한가 갔을 때 고점을 고점 위에서 놀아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앤디포스, 네, 눌렸고요. 어제 변동성만큼 나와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네, 여기 고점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알서포트, 앤디포스는 일단 추세가 지금 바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오일선에 타고 가주는 모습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 물론 이렇게 될 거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랬으면 좋겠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런 식으로요. 요런 식으로. 네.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네. 알서포트 보시면 네, 여기서 지금 지켜줄 자리를 못 지켜주고 있는데 아마 오일선 이탈한 것을 얼른 회복해주지 않는다면 이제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뭐 이평선의 원리야 다들 아시겠지만 이평선에서 멀어지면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차익을 실현하고 싶거나 아니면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네. 손절하는 물량과 차익 실현하고 싶은 물량, 이제 십 일 전에 산 사람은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을 것이고, 네. 오 일 전에 산 사람은 평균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밑으로 떨어지니까 손절을 짧게 갖고 가시는 분들은 예, 팔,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이평선 한 번 더 정리해드리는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넥신은 오늘 음, 네, 오른 자리 유지를 해주고 있긴 한데 네, 변동성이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이 상태를 유지를 해준다면 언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일단 제가 바라는 그림대로 가지고 있고요. 네. 좀 이렇게 눌리면서 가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다행이겠네요. 네. 일단 제넥신도 지켜보도록 하고요. 엑세스바이오 아까 봤던 종목이죠. 네. 이 외에는 겹쳤던 종목들이 대부분이어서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네, 영상 마무리할게요. 네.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나 구독, 댓글 정도로 좀 표현해 주시면 저도 네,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영상 준비하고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안 해주신다고 해서 제가 뭐 허투루 찍겠다는 건 아니고요. 좋게 봐주셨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네, 좀 궁금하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네, 좋은 정보로 좋은 태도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